천국의 소망,
천국의 소망 품은 당신은 주님 앞에서 바로 당신은 그의 편지로 이 땅에 보내신 주의 손과 발 작은 예수.
천국의 소망,
천국의 소망 품은 당신은 주님 앞에서 바로 당신은 그의 편지로 이 땅에 보내신
주님 앞에 설 그의 편지로 주의 손과 발,
주의 손과 발 작은 예수.
아멘. 주님 앞에서
주님 앞에서 흠없는 경건으로 고아와 과부를 위해 삶 나누는 것, 주 이름으로 사랑을 전할 때 아름다운 주의 나라 이뤄지네.
천국의 소망,
천국의 소망 품은 당신
주님 앞에서
주님 앞에서 바로 당신은
그의 편지로,
그의 편지로 이 땅에 보내신 주의 손과 발 작은 예수.
아멘. 여러분, 주님 사랑하시죠? 그러니까 앞에 드린 찬양에서 주님 정말 평생 주님 한 분 더 깊이 사랑하겠다고 그렇게 고백했는데, 여러분, 주님 향한 사랑은 반드시 반드시 예외가 없습니다. 이웃, 형제 자매를 위한 사랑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그 팀 휴즈라는 분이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우리가 드린 예배가 이렇게 우리끼리 좋아하고 끝나고 우리의 관심을 거리에 소외된 가난한 이들에게로 향하게 하지 못한다면 우리 예배는 심각하게 잘못된 예배다.
저는 전적으로 그 말에 동의합니다. 왜냐하면 성경 곳곳에서 주님의 관심이 특별히 고아와 과부들, 어떤 사람입니까? 정말 우리가 도와줘봤자 나한테 돌아올 가능성이 별로 없는, 그렇죠? 예. 차라리 좀 그래도 잠깐 어려운 사람들이면 내가 요번에 한번 도우면 나중에 나한테 좀 돌아오겠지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럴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 야고보서 말씀 좀 우리가 같이 나눴으면 좋겠는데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네, 야고보서 일 장에 있는 말씀인데 이 장에는 그런 말씀이 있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만일 너희 중에 헐벗고 굶주린 자가 있는데 야, 너 배고파서 어떡하니? 빨리 가서 좀 먹고 따뜻하게 하고 그래라 라고 말만 하고 필요한 것들을 주지 않으면 그런 믿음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그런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단언하십니다. 말로만 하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방금 우리가 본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아름다운 경건의 모습은 열심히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거기서 끝나면 안 되고 어려움 중에 있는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고 자기를 지켜서 세상에 물들지 않게 하는 것이 너무나 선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더라고요. 작 엘룰이라고 하는 그런 신학자는 너무 멋진 얘기를 했는데 그거 나누고 우리 좀 헌금했으면 좋겠어요. 이분은요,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거저 나누는, 하나님 앞에 또 특별히 형제 자매를 향해서 거저 나누는 행위는 사탄의 법칙, 매매 법칙이 가득 찬 이 세상에, 그렇죠? 공짜 하나도 없잖아요. 내가 받으면 꼭 돌려줘야 되잖아요. 심지어는 결혼하는 남녀 관, 그 관계에서도 예, 뭐 계산하고 따지고 그러잖아요. 매매 법칙이 가득한, 사탄의 법칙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법칙, 뭡니까? 은혜 법칙입니다. 거저주는 주님의 법칙을 관통시켜서 사탄의 법칙을 깨뜨려버리는 멋진 찬양의 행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물론 오늘 드리는 헌금은 주님 앞에서 깨끗한 경건의 모습, 나누는 삶, 그런 예배자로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상징적인 행위고, 여러분 돌아가셔서 작은 것부터 나누시는 그런 시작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 헌금도 여러분 좀 힘에 넘치도록 주님의 마음으로 나눠주시면 정말 귀한 곳에 주님의 이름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찬양 이 절 고백하면서 우리 헌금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쁨으로 좀 헌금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손은
손은 예수님의 손,
우리의 얼굴,
우리의 얼굴 바로 주님 얼굴, 우리의 소유 모두 주님의 것,
이웃을 위해,
이웃을 위해 맡기셨네.
우리의 손은 예수님의 손,
우리의 손은 예수님의 손, 우리의 얼굴 바로 주님 얼굴, 우리의 소유 모두 주님의 것, 이웃을 위해 맡기셨네.
이웃을 위해, 주님 앞에서,
주님 앞에서 흠없는 경건을
고아와 과부를 위해,
고아와 과부를 위해 상 나누는 것, 주 이름으로 사랑을 전할 때 아름다운 주의 나라 이루어지네.
아름다운 주의 나라, 네, 주님 앞에서,
주님 앞에서 흠없는 경건을 어려운 이웃을 위해 상 나누는 것, 주 이름으로 사랑을 전할 때 아름다운 주의 나라 이루어지네.
어려운 이웃을 위해 삶 나누는 것, 주 이름으로, 아름다운 주의 나라
주님 앞에서 앞에서 흠없는 경건을 고아와 과부를 위해 상 나누는 것, 이름으로 사랑을 전할 때 아름다운 주의 나라 이루어지네.
고아와 과부를 위해 주 이름으로 아름다운 천국의 소망. 우리 좀 옆에 계신 분들 축복하면서 고백할까요? 주님 앞에 설 바로 당신은 그의 편지로 이 땅에 보내신 주의 손과 발, 주의 손과 발,
손과 발 작은 예수,
주의 손과 발,
주의 손과 발 작은 예수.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의 나눔을 통해서 주님의 나라가 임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